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투싼 페이스리프트 완성차 준비했고요. 저와 함께 천천히 둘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릴이 눈에 가장 들어오는데 기존에는 좀 얄쌍하고 뾰족한 크롬들이 들어가 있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뭉툭하고 두꺼운 크롬이 눈에 보이거든요. 기존 투싼과는 약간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기존 투싼이 약간 가볍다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 페이스리프트 되는 투싼은 약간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자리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이 모델은 옵션이 많이 빠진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에 들어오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저 위쪽을 자세히 보시면 엠블럼이 보이거든요. 일단 신형 로고가 들어갔는데 색상이 좀 다릅니다. 무광 계열의 다크크롬 색상 같은데 은색깔보다는 더 이쁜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차량도 현행 모델과 다르지 않게 후면부 유리 안쪽에 현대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신형 로고는 맞고요. 색상은 전면부의 로고와 동일한 색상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헤드라이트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약간의 디자인 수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DRL 같은 경우는 제 영상에서 점등된 것도 많이들 보셨을 텐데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의 디자인 수정만 있고 기존 모양은 그대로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범퍼 디자인 역시 변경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기존은 약간 스무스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각을 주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져서 봤을 때도 유독 범퍼 하단부의 디자인이 눈에 더 들어와요. 범퍼 상단 쪽은 잘 보이지 않지만 하단 쪽의 변화는 눈에 확실하게 들어오거든요. 기존보다 얼마나 더 나아졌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전면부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후면부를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후미등 같은 경우는 디자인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여졌는데 지금 약간 보여지는 게 있어서 자료 취합을 조금 더 해서 준비해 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은 후면부 중에서도 방향지시등과 후진등의 디자인이 완벽하게 포착이 되어서 그 영상을 준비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금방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